자, 술 빨리 깨는 방법. 그 일부 아미노산하고요, 항산화제가 도움이 되거든요. 우리가 흔히 먹는 해장국 그런데 이제 이런 아미노산이 많이 들어있어서 어느 정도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절대 피해야 될 게 있습니다. 절대 해장술 하지 마시고요. 특히 술에 취하면은 이 숙면을 취하지는 못하거든요. 약간의 뭐 낮잠도 필요하겠지만 또 하나 중요한 거는, 네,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시스템 생물학과에서 미생물을 연구하고 가르치고 있는 김응빈입니다. 아울러서 제 유튜브 채널 응생물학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중과의 소통을 위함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인류가 처음에 어떻게 술을 마시게 되었을까요? 일단 우연한 사건이겠죠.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실까요? 먼 옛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먼 옛날은 아주 먼 옛날입니다. 원시 시절에 말이죠. 뭐 구석기 시대 이럴 때 흔히 말하는 수렵 채집하러 다닙니다. 다니다 보는데 과일나무 밑에 이 과일이 떨어지, 이거 떨어지겠죠? 그러면 자연에는 효모가 많거든요. 왜 우리도 가끔 과일 사다가 오래 두면 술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이게 살짝 이제 좀 냄새가 이상하게 나는 거예요. 근데 뭐 떨어진 과일이니까 맛을 봤겠죠? 뭐 맛 괜찮아요. 먹을만 해요. 근데 먹을수록 맛도 괜찮은데 이게 기분도 조금 묘해지더란 말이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다음부터 아니 괜찮은데 접하게 되겠죠. 처음 그렇게 해서 이제 알코올을 접했을 가능성이 있고요. 그러니까 뭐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인류가 술을 처음 먹게 된 거는 뭐 의도했다기보다는 그냥 자연에서 자연스럽게 상한 과일, 상한 음식을 먹고 그 황홀함에 끌려서 그다음부터 즐겨 찾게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 사실 이거 술 주성분은 알코올, 에탄올이죠. 이 에탄올은 생물학적으로 말하면은 미생물, 효모의 배설물이거든요. 근데 배설물 하면 약간 어감이 아우 더러워 이런 생각하기 쉬운데요. 그건 더러운 게 아닙니다. 생물학적으로 배설물이라는 것은 우리 몸 안에, 여기서 말하는 몸은 세포 안에 들어와서 사용되고 밖으로 나가는 게 배설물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숨을 쉬면 산소가 들어왔고요. 나갈 때 이산화탄소와 수증기, 물이 나가죠. 이거, 이게 배설물인 거예요. 그런데 자연계에서 하나의 원칙이 있습니다. 한 종의 배설물은 다른 종의 먹이 또는 영양분이 됩니다. 예를 하나 들어드리죠. 우리가 내, 내뿜는 이산화탄소, 만약에 지금 이 스튜디오가 밀폐되어 있다면 저 얼마 가지 못해서 머리 아프고 아마 쓰러질 겁니다. 왜? 제가 내뿜은 배설물은 저한테 독이 되거든요. 하지만 이 이산화탄소를 식물은 광합성을 하는 데 이용하죠. 그리고 그들은 배설물로 산소를 내놓습니다. 우리는 그 산소가 없으면 살 수가 없죠. 이처럼 한 종의 배설물은 다른 종이 살아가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생태계의 원리거든요. 그러면 이 효모의 배설물인 이 알코올은 도대체 인류에게 어떤 영향을 주느냐? 우선 알코올은요, 그 자체에 칼로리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 먼 옛날에 어느 정도 칼로리 공급에 도움을 줬을 거고요. 살짝 알코올이 좀 포함된 그런 음료는 그냥 물보다 살균 효과가 좀 있을 테니까 좀 더 안전하게 마실 수 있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그 알코올, 이 술의 어떤 그 효과를 본 사람들이 서로 같이 나눠 먹으면서 이 친목, 유대관계를 쌓는데도 도움을 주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가장 독한 술이 뭐냐고 물으셨는데요. 일단 술은 발효주죠. 예. 포도를 발효하면 와인이 되고, 보리 이런 걸 발효하면 맥주가 되고, 우리나라는 쌀을 발효하면 막걸리가 되죠. 발효주입니다. 그런데 이런 발효주들은 뭐 잘 아시겠지만 맥주는 도수가 뭐 자연적으로 발효하면은 보통 한 뭐 오, 육 도 정도고요. 다음에 와인도 한 뭐 십삼 도, 십사 도 정도 보통. 막걸리도 마찬가지죠. 보통 한 육 도 이렇게 됩니다. 더 이상 이 알코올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죠. 한 종의 배설물은 그 종에게는 독이 된다. 그렇죠. 그 효모가 자기 배설물에 아, 견딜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인류가 어떻게 했느냐? 네, 이 발효한 술을 증류하기 시작했습니다. 증류주가 만들어진 것이죠. 맥주를 증류하면은 그게 위스키가 되고요. 와인을 증류하면은 브랜디가 되죠. 막걸리를 증류하면은 네, 소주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증류를 하게 되면 도수가 많이 올라가죠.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위스키 사십 도 넘고요. 뭐 소주도 안동소주 같은 경우 사십 도가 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인류가 만든 술 중에 가장 독한 술은요, 무려 그 도수가 구십오 도, 구십오 도에 달하는 그런 술이 있습니다. 폴란드에서 처음 만들었다고 그러는데 그 이름이 스피리터스라고 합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 이 술은 아마 이 판매가 아마 금지된 걸로, 우리나라에서는 판매가 금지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술은 미생물의 발효와 거기에 그 인간의 어떤 그 욕망 또는 그 기호가 더해져서 만들어진 그런 산물입니다. 네, 사실 술을 마시면 얼굴이 왜 빨개지느냐, 이거는 사실 단순한 체질의 문제만은 아니고요. 여기에는 아주 흥미로운 그 생물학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자, 우선 아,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술의 주성분은 에탄올 알코올이잖아요. 이게 우리 몸에 들어오면 어떻게 되느냐. 사실 알코올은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그 일군 발암물질로 분류해놨습니다. 어떤 얘기냐, 우리 몸에 들어오면 독이거든요. 어떻게 할까요? 간이 해독을 해야 됩니다. 그 해독 과정은 크게 두 단계로 일어나요. 먼저 알코올이 알데하이드로 바뀝니다. 아세트알데하이드로. 여기에 관여하는 효소는 알데하이드에서 수소를 떼어내는 알데하이드 탈수소 효소에 의해서 acetic acid, 초산, 식초로 바뀝니다. 문제는 이 중간에 있는 아세트알데하이드가 이게 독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에 따라서 이 알데하이드를 제거하는, 분해하는 효소가 활성이 약하거나 심지어 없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게 축적이 되겠죠. 이 축적이 되면은요, 얼굴이 빨개져요. 왜? 혈관이 확장되기 때문에. 그리고 심장이 두근거리고 두통, 그리고 이제 메스껍기까지 합니다.
기분에 따라 술맛이 다르다. 예, 기분 좋으면 술이 달다. 예, 그런 말 하죠. 야, 오늘 술맛 착착 감긴다. 달콤하다. 저도 그런 경험은 사실 종종 해보곤 합니다. 네, 정말 기분 좋을 땐 정말 좋은 사람들 만나면 술맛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은요, 단순한 입맛의 문제가 아니고요, 입맛 더하기 뇌가 느끼는 감각이 함께 작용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이 뇌가 기분이 좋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먹었을 때 감정 상태가 미각에 영향을 줍니다. 그러니까 이 기분이 좋을 때는 잘 알려진 도파민이 상대적으로 많이 분비가 됩니다. 이 도파민이 단맛에 대한 감각의 강도를 좀 높여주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술이라도 분위기에 따라서, 도파민 양에 따라서 좀 더 달게 느낄 수 있겠죠. 반대로 우울하거나 기분이 나쁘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반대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단맛 민감도가 떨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술이 더 쓰게 느껴지겠죠. 이 과학자들이 추정하기에는요, 여기에도 어떤 진화적인 의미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즉 기분이 좋을 때는 아까 알코올에, 알코올이 에너지원, 칼로리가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알코올에 이거를 좀 더 기분 좋게 달달하게 받아들이면 더 많이 흡수해서 생존에 좀 도움 줄 수도 있을 거예요. 적당량을 먹게 되면. 반대로 기분이 나쁘고 긴장했을 때는요, 어떻습니까? 이거 이런 알코올 들어오면 안 되죠. 긴장하고 뭔가 대비를 해야 되는데, 준비태세를 갖춰야 되는데, 그래서 오히려 긴장을 하고 기분이 안 좋을 때는 더 쓰게 느끼게 하는 것이 궁극적으로 생존에 도움을 주지 않았을까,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아, 이 보통 뭐 한두 잔은 괜찮다 생각하시기도 하고, 간의 알코올 대사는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크게 두 단계로 일어납니다. 근데 이제 그 효소의 활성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뭐 누구나 똑같이 같은 양의 술을 먹었다고 해서 똑같이 취하고 똑같은 속도로 깨지는 않겠죠. 근데 사람마다 다르지만 보통 사람이 간에서 시간당 약 칠, 칠에서 한 십 그램 정도의 알코올을 분해합니다. 요거는 이제 쉽게 말하면요, 소주 한 잔 정도에 해당하는 알코올 양입니다. 그러니까 소주 한 잔, 뭐 두세 잔을 마시면 적어도 알코올이 분해되는데 두세 시간은 걸리겠죠. 잘 아시겠지만 간은 침묵의 장기입니다. 묵묵히 계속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별로 자각하지 못하죠. 우리가 이미 간의 어떤 문제를 자각했을 때는 너무 늦은 거거든요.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알코올 자체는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일군 발암물질로 분류할 정도로 독성이 있습니다. 근데 그걸 우리 간이 다 해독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열심히 일하고 있는 침묵의 장기 간을 위해서 우리도 좀 배려를 해줘야겠죠. 적당한 음주, 물론 제일 좋은 건 아예 금주를 하면 제일 좋을 것 같은데요. 또 그게 어려운 경우도 많으니까 그럴 때는 항상 열심히 열일하고 있는, 침묵하고 있는 간을 위해서 약간 우리의 배려가, 우리의 상당한 배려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술 빨리 깨는 방법, 뭐 다시 말해서 숙취를 빨리 제거하는 방법이겠죠. 저는 의사가 아닙니다. 그냥 저는 미생물학을 전공하는 생물학자로서 이 생물학적인 원리에 입각해서 그냥 몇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숙취의 주원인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죠. 뭐라고 그랬죠? 네, 바로 이 아세트알데하이드의 축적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축적이 좀 안 되게 하는 게 좋겠죠? 그러려면 술을 좀 덜 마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이 많이 마셨다, 이게 많이 쌓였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를 빨리 몸 밖으로 나갈 수 있게, 제거할 수 있게 그렇게 도와줘야겠죠. 그럼 이거를 이제 생물학적으로 이 아세트알데하이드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게 어떤 게 있을까? 그게 흔히 말하는 이제 비타민 B군, 그리고 물을 많이 섭취하면은 빨리 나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 숙취해소 음료를 보게 되면 그 성분표에 비타민 B군이 여러 가지 비타민 B가 들어있죠. 그리고 에너지 주에 당분도 들어있고요. 또 하나는요, 이 간이 어쨌든 간이 이 해독해야 되잖아요. 간을 도와줘야겠죠. 그러니까 간이 해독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겠느냐. 그러니까 일부 아미노산하고요. 그리고 이제 항산화제가 도움이 되거든요. 우리가 흔히 먹는 해장국 그런데 이제 이런 아미노산이 많이 들어있어서 어느 정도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결국 술이 위를 통한 다음에 장으로 간단 말이죠. 또 장도 도와줘야겠죠. 그럼 장을 도와주는데 특히 아, 거기 있는 미생물들을 도와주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제 장내 미생물, 유산균이라든지 아니면 유산균과 그리고 장내 미생물들이 좀 좋아할 만한 음식들을 좀 먹어주는 거, 부드러운 음식도 먹어주고 자극성 없는 음식들, 이런 것들도 먹어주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거는 뭐 경험상으로도 아실 텐데 이 머리가 아프잖아요. 예, 뇌도 좀 휴식을 취해야죠. 특히 이 술에 취하면은 이게 숙면을 취하지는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잠이 좀 부족하니까 졸리단 말이죠. 그러니까 약간의 뭐 낮잠도 필요하겠지만 또 하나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산책을 하면서 몸을 좀 풀어주는 거, 신선한 공기도 마시면서 그렇게 하면은 숙취 제거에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절대 피해야 될 게 있습니다. 사실 앞서 말씀드린 것보다 이게 더 중요한데요. 이게 뭐 해장술이라는 거 있죠. 예, 그건 절대 피하셔야 됩니다. 이건 생물학적으로 보면은요, 해장술은 딱 그 순간 살짝 진정 효과를 줄 뿐이지 결국 또 알코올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몸에서는 또 같은 일을 또 반복해야 되니까 간은 일이 늘어나는 거거든요. 이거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사실 뭐 제가 이 말을 하면 저를 아시는 지인들은 아마 참 누구한테 <laughs> 지금 그런 말을 하냐고 그럴지 모르겠는데, 아, 사실 그렇습니다. 술을 끊는다는 거 상당한 의지가 필요하죠. 근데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아, 이건 저 개인적인 그 경험도 좀 있고요. 제일 좋은 게 이 술의 어떤 그 루틴을 끊는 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 우리 이런 거 있잖아요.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를 보면 떡을, 빈대떡을 보면 아, 막걸리.
삼겹살을 보면은 아, 소주 한 잔, 아, 맥주, 뭔가 이렇게 딱 음식에 딱딱 붙는 게 있죠. 그러다 보면은 모든 반찬이 다 <laughs> 모든 술과 이렇게 짝이어집니다. 사실 그거 그렇지 않거든요. 왜 꼭 빈대떡을 막걸리와 드셔야 됩니까? 빈대떡도 아니에요. 그냥 탄산수로 드실 수 있고 얼마나 딴 거 드실 수 있어요. 제가 아는 어느 분은요, 이 루틴을 깨기 위해서 치킨과 우유를 드셔보셨대요. 근데 드실만 하더래요. 예, 저는 안 해봤는데요. 그러니까 이거 중요한 거예요. 항상 왜 그런 게 있죠. 아, 아침에는 안 먹어하다가 퇴근길 출출해지고 그러면 이제 좀 당긴단 말이에요. 그리고 괜히 점심에나 이럴 때 안 그런데 꼭 저녁 때만 되면 당긴단 말이죠. 그 루틴을 깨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게 있죠. 에, 한 잔, 요 정도까지. 아, 두 잔, 아, 요 정도, 요 정도까지. 그래서 이제 자주 하게 되는데 이거 일종의 자기 합리화도 들어가는 것이죠. 아닙니다. 술을 끊으려면 루틴을 깨고요, 단호하게 안 할 땐 안 하는 게 중요하겠죠. 정말 뭐 금주가 제일 좋겠지만 금주가 정말 어렵고 또 우리가 사회생활 하면서 불가피하게 어느 정도 뭐 그런 기회가 있을 때는 제일 중요한 게 차선책으로 내 몸에 맞게 적당히 드시는 게 현명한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떠먹여주는 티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이 귀한 자리에 와서 몇 가지 이런 뭐 대담식으로 좀 만담을 펼쳐봤습니다. 근데 제가 드리는 말씀이 과학적인 사실을 말씀드리지만 뭐 때로는 제 또 개인적인 생각이 좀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어 그게 아닌다라는 그런 이런 또 반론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과학은 그렇게 건전한 토론, 논쟁을 통해서 발전하는 거니까요. 혹시 제가 좀 더 미진한 게 있거나 어, 좀 이상한데 하는 그런 의견이 있으시면은 예, 댓글로 가능하면 예, 좀 선포를 바라겠습니다. 댓글을 다, 격려의 댓글을 달아주시고요. 예, 질문 댓글 환영하고요. 그리고 제가 이 다양한 생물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제 개인 채널 예, 응생물학입니다. 예스바이오, 응답하라 바이오 예, 방문해 주셔서 역시 좀 봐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예, 모두 행복하세요.